안녕하세요. 지니타로입니다. 카드를 보시고 가장 끌리는 카드를 골라주세요. 자, 이제 일 번 분들은 무언가를 시작해야 되는 모습이에요. 텅 빈 그릇이 나왔거든요. 근데 이제 그것을 채워야 하는 시기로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미래에 대한 생각이 굉장히 많아요. 나는 이런 상황도 만들어내고 싶고 이런 이득, 이런 노력의 결실을 맺고 싶은데 대체 어떻게 해야 하는가라는 생각들이 될 수도 있고 내가 원하는 꿈을 상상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어쨌던가 미래에 대한 생각이 더 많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힘든 점을 볼게요. 어, 내가 지금 마음이 편한 게 아니에요. 굉장히 불안하다라고 할 수 있거든요. 잘 해낼 수 있을까라는 그런 걱정들, 앞으로 일들이 일어나는 거에 대해서 잘 맞설 수 있는가에 대한 고민인 것 같아요. 마음속에 갈등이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내가 잘 되지 않을 것 같다라고, 불가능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더 강하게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나 잘하고 있나요? 항상 발전하려고 노력하세요. 그래서 좋은 방향으로, 좋은 시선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나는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되려고 준비하고 있고 노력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칠월의 내 모습은 어떨지 볼게요. 어, 마법사 카드 나왔죠? 텐 펜타클 나왔습니다. 마음이 안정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능력을 마음껏 발휘하게 된다라고 하거든요. 인기가 많아지는 때이고 또 나의 재능을 살려서 사람들이 인정을 할 수 있는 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자신감이 더욱더 생기고요. 또한 무엇을 해야 하는지, 현재 내가 뭐부터 해야 되는지 확고하게 정해졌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나의 신념과 나의 계획과 나의 생각이 하나로 정해진 때입니다. 그렇다면 칠월에 올 나의 행운을 볼게요.
행운은요, 내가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나의 뜻을 확고하게 세우신 겁니다. 나의 뜻을 세우고 사람들도 잘 챙겨주고 또 주변 사람들과 화합도 잘 되고 또 나의 감정을 솔직하게 주변 사람들에게 표현할 수 있게 되니까 나는 자신감이 더욱더 생깁니다. 그리고 목표에 더 매진하려고 합니다. 일 번 분들은 이 끈기와 노력을 가지고 인내심을 가지고 일에 임하고 있다라는 거죠. 조심할 점을 볼게요. 마음을 비우셔야 돼요. 지금 생각들이 더욱더 많아지는데 그 생각들은 일 번 분들에게 정말 도움이 안 되거든요. 차라리 마음을 비우시고 마음 편하게 나아가신다면 갑자기 결과는 이렇게 좋아질 수 있는데 오히려 지금 내가 결정할 수 있는 고민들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나를 더 괴롭힌다면 오히려 나는 더 우유부단해지고 나의 생각을 더 세울 수 없게 됩니다. 표면에 보이는 이득을 따지지 마시고요. 그냥 마음을 이렇게 뒤에 두시고 더 멋진 세상을, 더 먼 세상을 바라보시면서 내려놔 보세요. 그렇게 된다면 일 번 분들은 다음 단계로 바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정점에 도달했다라는 증거이거든요. 자, 그렇다면 조언 카드 뽑아볼게요. 즐기세요. 일 번 분들은 그냥 이 상황들, 지금 고민이 있던 모든 상황들과 앞으로의 미래에 대한 두려움들을 내려놓으시고 즐겨주신다면 더욱더 빠르게 나의 행운이 다가올 거라고 합니다. 이렇게 카드의 조언처럼 나를 꾸미는 거에 시간을 두시거나 그냥 단순하게 미용실을 가셔서 기분 전환을 하시던지 나만의 색깔을 채우시던 어떤 것이든 좋습니다. 이런 것을 하면서 생각을 더 비우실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나를 꾸미는 거에 그냥 재미를 두시면서 기분 전환해보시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웃음이 더 많은 나날들을 보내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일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현재 내 모습. 이 번 분들은 나의 목표가 생겼습니다. 내가 해야 될 일이 있다라는 거죠. 그 일에 대해서 매섭게 달려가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거든요. 아주 대담하게 빠르게 그 일을 해내려고 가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나 잘하고 있는지 볼게요.
컵 이 번. 아주 끈기를 가지고 인내심을 가지고 나는 끝까지 해낼 거야 라는 마음으로 가고 계세요. 이 마음은 나를 절제하고 상황에 순응해서 주변 사람들을 이기기보다 나를 이기려고 열심히 노력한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누군가를 만났다라고 한다면 면접이 될 수 있고요. 또 인간관계가 될 수 있고 그런 부분들에 인해서 성과를 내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신중하고 현명한 선택이 필요한 시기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번 분들에게 힘든 점이 있을까요? 어, 새로운 상황에 적응해야 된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정말 잘하고 있는가? 나의 재능은 확실하게 있는가? 내 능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을까? 이런 걱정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누군가와 같이 일을 해야 된다라는 게 힘들 수도 있고요. 누군가와 지금 마음을 맞추어야 되는 상황일 수도 있거든요. 그런 거에 대해서 내가 유연성을 잘 대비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는 게 힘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상황이나 이런 인간관계나 충돌을 줄이고 잘 융통성 있게 나아가야 되는 상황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칠월 달에 내 모습 볼게요. 어, 좋은 귀인을 만나는 느낌도 있습니다. 나를 잘 이끌어주는 사람이 생긴다라든지 정신적으로 내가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날 수도 있거든요. 또한 그 반대로 주변 사람들이 나를 신뢰하게 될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그런 것들을 통해서 무언가 이런 감정들에 해방이 되면서 기분이 좋아지고 컨디션도 좋아진다라고 볼 수 있고요. 과거의 노력들을 내가 되돌려 받는 모습으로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칠월 달에 오는 행운은 이번 분들은 주변 사람들과 화합이 굉장히 좋을 수 있고요. 어떤 모임이나 단체, 같이 마음을 맞추어서 일해야 되는 거라면 더욱더 좋습니다. 마음이 굉장히 행복하다고 해요. 여기서는 좀 두려움도 있고 내가 잘 절제할 수 있을까? 융통성 있게, 유연성 있게 내가 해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있었다면 그런 걱정은 다 사라져 있고요. 무언가 굉장히 열심히 배우고 있는 느낌? 집중해서 내 할 일을 하고 있는 느낌이 보여지는데요. 어떤 아티스트적인 일이나 예술 관련 쪽에서 일을 하고 계시는 모습으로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쨌든간 나의 개성을 잘 살려서 일을 해내시는 모습이 보여지고 끝까지 버티겠다, 끝까지 해내겠다라는 마음으로 나아갔더니 예상치 못한 상황이 온다고 하더라도 나는 잘 대비하고 잘 맞이해서 힘들지 않게 잘 넘어가는 그런 모습으로도 보여지고 있어요. 조심할 점을 볼게요.
어, 너무 상황에 끌려다니게 되면 계속 바쁘게 될 수 있대요. 그러니까 가끔은 나를 돌아보는 시간도 가져야 한다라고 볼 수 있어요. 컨디션 조절을 잘 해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늘 일에 치여서 일에 매진하게 된다면 나의 스트레스나 나의 힘든 부분들, 히스테릭한 그런 부분들은 어, 관리가 안 될 수 있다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카드의 조언처럼 친구들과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고요. 그냥 잠을 자셔도 좋고요. 날을 잡아서 쉬는 것도 좋습니다. 조언 카드 뽑아볼게요. 어, 도전을 망설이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늘 항상 열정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잘 휩쓸리지 마시고요. 나의 뜻을 세워서 나아가시면 더 좋습니다. 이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자, 우리 삼 번 분들은 미래에 의욕적으로 나아가야 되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는데, 현재 내가 무엇을 할지 그런 생각을 하기보다는 미래에 대해서 내가 바라는 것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계시는 모습입니다. 한마디로 현재에 대해서 계획을 세우고 세세하게 현실을 바라보기보다는 미래에 대한 생각이 더 많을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힘든 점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무언가 상황이 빠르게 전개가 생기지 않고 그 다음 단계가 보여지지 않아서 막막한 부분이거든요. 노력한 만큼 바로바로 성과가 나타나지 않은 걸 수도 있고요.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가속력이 빠르게 따닥 붙으면서 좀 잘 진행되는, 순조롭게 진행되는 것을 좀 바라시는 것 같아요. 잘하고 있나요? 마음으로 좀 더 바라보는 경향이 크신 것 같습니다. 현실적으로 내가 일구어내기보다는 그 이상의 상상을 더 하게 되는 걸 수도 있거든요. 생각에 더 몰두하고 있을 수 있겠다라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칠월 내 모습을 볼게요. 자, 우리 삼 번 분들은 칠월달 모습을 보니까요. 목표에 매진하는 모습이 보여져요. 나의 목표에 끝까지 가겠다라는 그 마음도 보여지고요. 또한 어떤 상황에 대비하고 대책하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최악의 상황까지 생각하신 거예요. 그래서 물러나지 않고 이 상황을 끝까지 가지고 가겠다라는 마음인 거거든요. 칠월에 오는 행운은 무언가 계속 노력하시고요. 끈기를 가지고 나아갑니다. 그 전에는 내가 조금 더 생각이 많거나 생각에 자꾸 빠지게 됐다면 칠월 달에는 상황을 조금 더 세세하게 면밀하게 파악하고 그 상황대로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 생각을 하고 움직이는 거거든요. 꾸준하게 한결같이 노력한다라고 볼 수 있어요. 신중하게 나아갈 수 있다라는 거죠. 마음이 편안해지고 행복이 오니까요. 내가 더 안정을 찾게 되는 모습입니다. 조심할 점은 안정된 상황으로만 가려고 하다 보니까 더욱더 자신감이 결여될 수 있다라고 나와요. 그래서 우리 삼 번 분들은 나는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가지고 가야 되는데 미리 생각을 하면서 난 안 될 것 같다라는 단정을 짓지 마시길 바랍니다. 지금 하고자 하는 일에 목표를 정하시고 어떻게 해 나갈 것이다 라는 세세한 계획을 세워보시는 게 어떨까 싶거든요. 안정 속에서 벗어나라고 이야기가 나와요. 조언 카드 볼게요. 어, 주변 조언을 들어라 라고도 볼 수 있고요. 항상 긍정적인 마음으로 나아가시는 게 좋겠다 라고도 보여집니다. 그리고 여기 카드에서도 이야기를 하기를 계획을 세워라 라고 나와요. 계획 짜기라고 보여지시죠? 그래서 사소한 것도 좋습니다. 내가 해야 될 것부터 이렇게 하나하나 적어내려 가시면서 체크해 보시는 게 어떨까 싶거든요. 안 된다라는 생각보다 난 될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나아가시면 마음이 편안해지시는 걸 느끼실 겁니다. 삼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현재 내 모습입니다. 어, 무언가 좀 행동을 시작해야 되는데 마음의 불안함이 일렁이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미래에 대한 생각을 했었을 때 예측할 수 없다라든지 모든 게 불확실하다라고 느껴지는 겁니다. 힘든 점 볼게요. 고립되어 있으세요. 시작해야 되는데 편안한 상황과 안정된 상황, 늘 내가 해왔던 패턴 속에 갇혀있는 듯한 느낌이 보여져요. 그러니까 새로운 시도, 새로운 행동을 해 나가야 되지만 내가 그 상황을 나갈 수 없다라고 느낄지도 모르고요. 내가 그 일을 시작해도 될까라는 고민도 있으신 것 같고요. 또한 그 일을 시작하면 지금 편안한 상황을 포기해야 되는 게 싫을 수도 있어요. 나 잘하고 있나요?
마음에 걸리는 게 있는데 애써 그 부분에 대해서 합리화시키는 걸 수도 있어요. 또한 나를 믿지 못하는 것 같기도 해요. 자꾸 망설여지게 되는 거죠. 칠월달 내 모습 볼게요. 어우, 상황에 적응하시네요. 사 번 분들은 칠월달에 대담하게 실행합니다. 나의 능력과 나의 재능을 잘 사용하셔서 새로운 상황에 적응하고 계시고 대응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칠월달의 행운을 자세히 볼게요. 어우, 태양카드 나왔고요. 이 감정들을 다 모두 버리고 떠나고 계시네요. 그리고 기회를 잡게 됩니다. 사 번 분들은 기회가 왔었을 때 잡을 수 있게 되고 그 기회로 인해서 돈을 잡게 된다라는 이야기가 되고요. 과거의 모든 감정들을 두고 뒤로 하게 되니 나의 마음은 좀 더 한결 가라앉게 되고 안정이 찾아온다라는 거죠. 그리고 미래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내가 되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조심할 점 볼게요. 포기하지 마세요. 목표에 매진해야 되는데 그 목표를 매진해야 되는 나의 상황들은 참 쉽지 않을 것입니다. 주변에서 오는 유혹들이나 나의 감정에 대한 유혹들, 그 감정의 유혹은 포기할까? 그만할까? 물러설까? 내가 잘할 수 있을까? 라는 감정들입니다. 그런 감정들이 나의 각오를 다시 무너뜨리게 될 수 있어요. 그러니 우리 사 번 분들은 안 된다라는 부정적인 생각 말고 불필요한 시간들을 보내는 게 절대 아니니까요. 나를 믿어주셔야 돼요. 이런 시간들 동안에서도요. 그리고 결론적으로 칠월 달에 내가 해낸다라는 거죠. 조언 카드 볼게요. 모든 상황을 파악하고 면밀하게 계획이나 작전을 세워보아라 라고 나왔거든요. 그리고 또한 어, 나의 마음에 명상이 필요하다라고도 볼 수 있어요. 부정적인 감정들, 흐트러지게 하는 감정들이에요. 그런 거에 있어서 나의 마음속에서 버려주셔야 돼요. 한마디로 나의 몸에서 독소를 빼주셔야 돼요. 더 좋은 긍정적인 감정을 담으려면 빼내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명상이 잘 마음에 와닿지 않더라도 한번 기도라도 해보시고 또 차분하게 해주는 음악을 듣고 가만히 눈을 감아주셔도 좋아요. 그런 것들이 나의 많은 생각들을 버리게 도와줄 것입니다. 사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현재 내 모습, 상황이 지금 좀 고립되어 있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십 번에서 멈추어 있는 느낌이에요. 십 번 다음에는 일 번입니다. 그러니까 다음 전개, 새로운 숫자의 일, 새로운 시작을 맞이해야 되는데 아직 그러지 못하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거든요. 힘든 점 볼게요. 어, 혼자 있는 시간을 좀 꽤나 보냈을지도 모르고 혼자 과거의 생각에 묶여 있었더라든지 나의 내면의 깊이에 조금 더 신경 썼던 것들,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는데요. 오히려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출발을 하지 못했던 게 힘들다라고 나왔습니다. 이 세상에 얽히기보다 나의 마음에 조금 더 얽혀 있다 보니까, 나라는 사람에게 얽혀 있다 보니까 출발을 못했대요. 자, 그러면 나 잘하고 있나요? 안정에 대한 욕심일 수도 있고요. 이 상황에서 무언가 변화라는 게 두려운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더욱더 정답을 못 찾았대요. 결국에는 새로운 숫자 일이라는 것은 새로운 방향, 새로운 생각, 새로운 깨달음, 모든 것을 통해서 일로 나아가야 되는데 어떤 마음의 변화가 찾아오지 못하고 늘 익숙했던 상황과 공간, 늘 했던 생각들에서 벗어나지 못해서 방법을 찾지 못했다라고 보여져요. 여기 교회가 있는데 그냥 못 보고 지나치죠? 이런 것과 같습니다. 자, 그러면 칠월달 우리 오 번 분들 모습 볼게요. 어휴, 좋네요. 오 번 분들은 칠월달에 좀 더 먼 세상으로 나아가는 모습이 보여져요. 이제 이 세상을 두고 다른 곳으로 떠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 사람을 향해서 날아오는 막대기들을 무찌르려고 합니다. 칠월달 행운 자세히 볼게요. 새로운 상황에 대비하고 대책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요. 그런 것을 통해서 나의 안정과 어떤 주변 사람들의 축하가 이어질 것 같아요. 하지만 한편으로 오 번 분들은 불편한 마음 한 공간이 또 있으신 것 같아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언도 한번 뽑아볼게요. 내 마음이 자꾸 망설여지는 거예요. 무언가에 있어서 당당하거나 나의 뜻을 세워서 확고하게 나아가기보다는 우유부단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분명 상황은 좋고 좋은 곳으로 나아가고는 있지만 다시금 나를 의심하거나 망설이게 되거나 의지가 나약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행운을 지금 제가 보아도 내가 이렇게 힘들게 부정적으로 생각했다고 나왔다라는 것은 굉장히 그 생각이 강하다라는 거예요. 이 생각을 버려주시려면 오 번 분들이 노력해 주셔야 돼요. 벗어날 때가 있는 게 아니라 내가 그 생각을 멈추면 그때가 바로 벗어나는 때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조심할 점 볼게요.
나의 능력을 하찮게 본다? 낮게 본다? 라고 볼 수 있거든요. 불평, 불만인 생각을 많이 하게 된대요. 그래서 자신감이 결여되는 건 불만적인 생각 때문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오 번 분들은 나를 낮게 생각하는 그 생각들을 조심하세요. 부정적으로 나를 낮게 바라보는 모습들도 조심하시고요. 카드의 조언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꾸준하게 노력해야 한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자신을 갈고 닦아야 하고요. 눈앞에 있는 것만 집중해야 한다라고 나왔어요. 그러니까 미래에 대한 생각, 과거에 대한 생각, 결과에 도움이 되지 않는 생각들은 다 잘라버리시고 지금 내가 해야 할 것만 집중해라 라고 나왔거든요. 반복이 중요하다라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한두 번 해보고 성과가 안 나와서 포기를 하거나 안 된다라고 치부를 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반복을 통해서 나를 갈고 닦아야 한다라는 게 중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혼자 있는 시간을 가져라 라고 나왔는데 이것은 마치 혼자 있어도 잘 있는 내가 되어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혼자 있었을 때 편안하게 있느냐, 아니면 부정적인 생각들이 나를 잡아먹고 있느냐, 이걸로 나누어질 것 같거든요. 오 번 분들은 혼자 있어도 행복한 내가 되길 바라며 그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서 나를 사랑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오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